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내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가볍고 상쾌한 몸과 마음으로 새로운 날을 살게 하옵소서. 온종일 예수님의 생명의 빛으로 우리 가족들을 가득 채워 주옵소서. 빛의 자녀답게 사랑하고 축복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십자가와 부활신앙으로 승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과 사귐과 누림이 있게 하옵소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일수록, 앞이 보이지 않는 순간일수록 언제나 정답은 하나님에게 있음을 확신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일평생 사는 동안 언제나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며 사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거룩하고 존귀한 존재임을 깨닫고 건강한 자존감으로 살게 하옵소서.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성품으로 겸손과 온유, 담대함과 당당함으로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리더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타락한 세상 문화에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바른 것을 생각하고 진리를 따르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선하게 행동하는 보배로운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가족에게 능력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자녀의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교사로서 오셔서 모든 진리로 인도하시고 모든 지식으로 채워 주옵소서. 사랑으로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사모하게 하시고 나의 전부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기쁨으로 오셔서 내 안에 거하시고 내 안에서 역사하시며 나를 살아나게 하옵소서. 도우시는 분으로 오셔서 복을 주시고 지키시고 은혜와 평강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염증, 통증, 오장육부, 이목구비 질환, 모든 혈관, 관절염, 디스크, 코로나19, 가난, 사망의 영, 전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